DramaFingKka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2를 기다리는 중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즌1을 뛰어넘는 예측이 불가한 역대급 반전 스토리가 이어질 거라고 각종 언론에서도 보도된 시즌2에 배우 이상우가 합류하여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천서진의 찐남편인 배우 이상우의 출연은 사실 이미 내정되어서 촬영까지도 진행된 후에 언론에 뒤늦게 소식을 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펜트하우스 시즌2는 특별 출연자의 대본 유출 사고로 인해서 크게 곤욕을 치른 일례가 있기에 배우 이상우의 출연에 대해서도 극비에 붙이다가 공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우 이상우의 특별 출연인 만큼 가장 높은 가능성으로는 천서진의 상대 새로운 남자 역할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즌2 티저 영상 첫 화면에서 천서진이 단독 공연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공연 이후의 장면도 바로 나오는데요. 공연 직후인 이유는 드레스와 헤어스타일, 액세서리가 공연 모습과 동일하기에 그렇게 추측이 되고요. 천서진이 홀로 어딘가에 서 있다가 발을 헛디뎌 테이블 위에 DP되어 있던 촛대와 함께 넘어질 뻔합니다. 이와 함께 넘어지는 천서진을 붙잡아주는 남성의 구두가 등장하는데요. 천서진은 도움을 받으면서 낯선 그 남자를 천천히 올려다보는 씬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처음 봤을 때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이 새로운 남자가 등장하나? 였습니다. 만약 이 구두가 천서진과 이미 일면식이 있는 남자의 구두였다면 천서진의 눈빛이 절대 그럴 리가 없죠. 더구나 주단태 혹은 하윤철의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이들은 이미 천서진의 남자로 정착 혹은 거쳐갔기 때문에 절대로 익숙한 남자를 쳐다보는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복수를 위해서 천서진 앞에 등장한 로건리일 가능성도 있으나 로건리는 주단태의 부인인 천서진에게 섣불리 대놓고 나타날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로건리와 천서진은 시즌2 촬영장에서도 함께 촬영한 씬이 없어서 아직 친하지 않고 어색한 사이다라고 스페셜 영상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구두의 존재는 펜트하우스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낯선 남자의 가능성이 농후한데요. 그 낯선 남자의 역할로 어떤 배우가 등장하여 촬영을 했을까 궁금했던 부분입니다. 고맙게도 오늘자로 많은 뉴스 기사에서 보도가 되었네요. 배우 김소연의 남편인 배우 이상우가 펜트하우스 시즌2에 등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천서진의 새 남자로 배우 이상우가 등장하여 헤라팰리스를 한번 휩쓸고 갈 예정으로 보이는데요. 천서진은 주단태에게 기만을 당하는 채로 시즌1이 마무리가 되었죠. 심수련의 주단태가 직접 자신의 손으로 죽였습니다. 그런데 천서진에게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어필했죠. 더구나 천서진은 그 사건의 공범인데도 불구하고 주단태는 그 중요한 사실을 숨겼습니다. 둘 다 똑같은 살인마 출신이긴 하지만 자신의 부인을 죽일 수 있는 정도면 새 부인이 된 천서진도 이용당하다가 언젠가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또한 주단태와 천서진의 연애 씬들을 살펴보면 주단태는 천서진에게 자신이 이득될 만한 업무적인 대화를 자주 합니다. 마지막 회에서 주단태는 자금을 융통시켜달라는 둥, 우리가 연애를 시작했으니 석훈 석경이가 청아예고의 수석 입학을 기대한다는 둥, 아이들의 학교 생활에 관한 거래도 둘에게 자주 있었죠. 물론 연인 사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태까지의 주단태의 행보로 봤을 때 철저하게 자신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인물이라 천서진 역시도 이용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된 정보에 따르면 청하재단과 주단태의 회사가 합병함으로써 한번 휘청했었던 주단태의 기업의 가치를 더욱 높여놨죠. 따라서 시즌2에서는 천서진은 주단태와 점점 이해득실의 관계만 남은 한마디로 사업 파트너이자 형식적인 쇼윈도 부부의 역할만 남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천서진의 상대역으로 등장할 수 있는 배우 이상우의 존재는 절대 의미 없는 역할일 리가 없죠. 더구나 김순옥의 drama 특성상 빠른 전개, 빠른 장면 전환으로 중요한 엑기스들로만 구성이 되는데요. 배우 이상우 역시도 그냥 단순히 천서진의 내조를 위해 카메오로 출연하는 지나가는 행인 정도의 역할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배우 이상우가 등장함으로써 헤라팰리스에 또 어떤 폭풍이 휘몰아칠지 기대가 됩니다. 천서진이랑 그림체도 비슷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으로 보여지면 좋겠네요. 펜트하우스 시즌2는 날짜를 여러 번 변동하고 삭제를 하다가 결국 2월 19일로 미뤄졌죠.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시즌2를 기다리는 건 길고 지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출연자도 많아지는 시즌2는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하네요. drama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